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최다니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우연치 않게 본 음식이 있어요. 네. 아주 맛있겠다 싶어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게 뭐냐면 이제 외국 어떤 영상이었는데 그냥 뭐 푸드트럭 같은 데서 이제 뭐 밥을 먹잖아요. 근데 그냥 그 손님으로 온 분이 그냥 과자 봉지 이렇게 줘요. 그럼 과자 봉지 안에다가 이제 푸드트럭에서 파는 뭐 어떤 뭐 토핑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담아 가지고 약간 뭐 나초처럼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들은 그거를 이제 간단하게 식사를 그걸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 바로 그냥 주문해 버렸어요. 네. 일단 뭐 필요한 거는 뭐 양파를 그냥 샀으면 됐는데 그냥 이것저것 시키면서 귀찮아 가지고 그냥 슬라이스 된 걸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살사 소스. 그리고 이건 이제 오지 치즈 소스. 그리고 이건 이제 치즈, 약간 이렇게 가느다란 치즈, 눈꽃 치즈. 그리고 이건 사워 크림 소스, 샤워. 그리고 이제 요것도 쿠팡으로 시켰는데 치토스. 제가 본 그 영상이 <clears throat> 제가 본 영상에서 <clears throat> 아 뭐가 제가 본 영상이 이제 그 치토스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주면 여기다 다 담아주더라고요. 똑같이 한번 여기다 담아서 먹어보려고요. 아주 맛있겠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이것도 쿠팡으로 시켰더니 완전 얼어서 와가지고 좀 해동을 시키고 있었어요. 포크 불고기 분쇄, 그냥 뭐 다진 고기 볶음 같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볶아 가지고 약간 나초처럼 이렇게 먹어볼 거예요. 아주 맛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에헤이, 에이, 닦아야겠다. 아이, 이거 기름 이거 다 묻었네. 에이, 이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 상관없어요. 저희 집이니까.
후라이팬 한번 닦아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다 하기엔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해서 <clears throat> 소분해서 나중에 또 한번 먹어야죠. 이거를 이렇게 식혀도 되는데 안 식히고 그냥 돼지고기 다진 거나 그런 거 남은 거 있으면 볶아가지고 간이 조금 돼 있어요. 뭐 소금, 후추 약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볶아서 해도 난 전혀 무관할 것 같아요. 그냥 남은 거는 여기다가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넣어놓고. 괜찮나? 이렇게 넣어도? 아, 여기도 말고 그릇에다가 넣어놔야겠다. 그릇에다가. 그러기에는 너무 큰데? 잠깐만. 그릇이 큰 게 없는데? 아씨. 아씨. 그릇이 큰 게 없는데? 일단은 여기다가 일단 넣고, 일단 그냥 냄비에다 넣고 보관을, 예, 그렇게 해야겠어요. 아니면 보관이 안 돼. 아, 냉동인데 이거? 그러고 보니까. 아, 탄다. 아, 잠깐 끄고 이걸 좀 약간 녹여야겠어요. 아, 탔네. 이렇게 하면 이제 녹겠죠? 아니, 아, 이걸 그냥 넣을까? 아, 이걸 엿다가 담아서 넣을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넣을까? 이렇게 해서 넣고 빨리 먹어야겠다. 이거를 빨리 먹어야겠네.
저희 집엔 또 제가 그동안 대본을 보면서 썼던 집게들이 이렇게 있어요. 집게를 이렇게 딱 이렇게. 그래서 냉동에 넣고 얘는 조금 이렇게 녹여, 그래도 좀 녹았어요. 하면 되고. 아이씨, 아이씨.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양파를 그냥 넣을까? 근데 양파가 지금은 저건 양파가 지금 이건 슬라이스가 돼 있거든요. 슬라이스가 돼 있어서 이거는 좀 너무 커요. 그래서 이걸 좀 자르는 게 좋아요. 먹을 만치만 대충 요 정도 먹으면 되지 않을까? 양파 많이 넣어야 되나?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다시 냉동실로. 근데 이게 좀 온 가족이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양이 너무 많아요. 양이 좀 많더라고요. 자, 칼질. 뭐 정성스럽게 이쁘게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그냥 대충 그냥 먹기 좋게만 잘라도 돼. 근데 사실 안 잘라도 돼요. 뭐 양파 이거 얼마나 크다고 그냥 먹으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약간 요리 느낌 나게, 약간 요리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해놓고, 아, 됐다. 이제 좀 녹았다. 아, 아씨, 아씨. <clears throat> 이런 건 실수. 작은 실수. 해프닝.
양파도 구울까? 양파도 구울까? 양파도 구우면 좀 괜찮지 않을까? 여기다 기름을 좀 칠까? 기름을 좀 쳐야겠다. 기름 살짝 둘러서. 아휴, 유통기한이 많이 지났는데? 잠깐만. 유통기한이 많이 지나서 저거 말고 제가 또 선물 받은 게 있죠. 이걸 써야겠다. 선물 받았는데 이거 아주 왠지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뜯는 건데, 탄다, 탄다. 이게 올리브 오일 스틱형이라서 조금만 쓸 수 있고 신선할 것 같더라고요. 아, 마늘도 구워야겠다. 아, 탄다, 탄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구우면 돼요. 그래, 이렇게 굽는 게 낫겠다. 아, 화려하죠? 화려한 펜솜씨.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하면서 동시에 식기 세척까지 시간을 단축시키는 거죠. 효율을 극대화해서. 그러면 이따가 씻을 것도 조금 줄고, 그쵸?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 따세. 아니, 바로 뒤돌아서 바로 이렇게 바로 요리, 바로 요리 넣고, 그 다음에 살짝 물기 바로 닦고, 이러면 아주 수월하고 깔끔한 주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우씨, 타는데? 좀 타도 돼요. 타면 좀 더 맛있어요. 그럼 간을 한번.
오! 맛있어. 자, 이제 여기다가 이것도 인터넷으로 시켰어요. 잘랐죠? 이것도 그냥 잘라. 아, 거기서 진짜 이렇게 먹더라고요. 근데 그게 맛있어 보였어. 왜냐면 간단하게 밥을 식사 대용으로 하기 위해서. 이 안에 따조 들어있나 요즘에도? 뭐 스티커 같은 거 있으면 안 되는데? 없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다가 그냥 담아버리는 거예요. 자, 이제. 네, 어서오세요. 네. 아, 네, 오늘 날씨 좋죠? 네. 그래요. 잘 지냈죠? 네. 아, 이거 토핑을 담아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하, 네. 토핑. 자, 저는 푸드트럭입니다. 자, 토핑을 이렇게 담는 거죠. 근데 사실 저도 이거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보기만 했지. 왜 한국에서는 뭐 푸드트럭이 별로 없기도 하고 이렇게 뭐 과자에다가 과자를 밥처럼 먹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다른 동생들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해외에서는 과자를 밥처럼 먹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거 뭐 쿠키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일단 이렇게 약간 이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살사 소스. 어우, 새삥이라. 살사 소스를 약간 살사인데 청키로 샀어요. 청키. 청키. 약간 그 건더기 있는 거 아시죠? 싸, 싸, 싸. 얼만큼 해야 되려나? 이 정도 하면 되나? 자, 살사 한 이 정도. 살사 이 정도. 일단 몇 가지부터 먹어볼게요. 여기까지만. 맛있어요.
그리고 이 오지 치즈, 그 뭔지 아시죠? 그 치즈 노란 것, 그러니까 나초 치즈 같은 거예요. 나초 치즈. 나초 치즈를, 아 뭐야, 이걸 따서 여기다 이제 뿌리죠. 오, 오, 잘 안 나오냐. 아우, 이거 뭐, <laughs> 똥 같냐. 자, 여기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요거 눈꽃 치즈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위에다가. 그러니까 뭐 모짜렐라 이런 거 해도 되는데, 여기에 이게 치즈가 얇아야 굳이 안 녹여도 되니까. 이게 안 나오냐. 아, 왜 안 나와? 나온다. 치즈를 좀 듬뿍 하는 게 맛있을 것 같죠? 어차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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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쓰자마자 바로 그 대본을 썼던 이 집게 봉인 저장. 자, 일단 이렇게 됐어요. 여기서 이 살사 소스, 이것도 샀는데 너무 커. 너무 크죠? 근데 작은 거랑 얼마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큰 거 사버렸어요. 이 뭐죠? 사워크림 소스를 싹 뿌려주는 거예요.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그래서 이걸 밀봉. 얘는 냉장 보관이네. 얘는 냉장.
자, 이제 됐어요. 자, 보이세요? 자, 치토스. 치토스 뭐라 그럴까? 이거를 치토스 밥, 과자밥. 그래서 이걸 섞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섞어요. 그래서 요걸 먹는 거예요. 근데 저도 지금 처음 먹어봐요. 우와, 진짜 맛있어. 우와, 이거 진짜 맛있네. 우와, 와, <laughs> 진짜 맛있어. 자, 이렇게. 아, 이거 내 입맛은 양념을 좀 덜 해야겠다. 제가 좀 너무 자극적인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양념을 좀만 덜 하면 딱 제 입맛일 것 같아요. 양념이 과하네. 좀 약간 간이 슴슴한 걸 좋아하거든요. 약간 모자른 듯? 그런 거. 근데 이거는 지금 간이 너무 세요. 그게 약간 미스인데 그래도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아, 진짜 맛있다. 이런 비주얼이에요. 진짜 진짜 맛있다. 아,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굉장히 살찌는 맛. 이게 무슨 맛이냐면 저 이런 맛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약간 나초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 아, 너무 맛있다. 나초랑 또 달라요.
나머지를 아씨, 와, 이거 진짜 강추. 그러니까 재료의 양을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니까 정할 수가 있잖아요. 너무 간이 센 걸 싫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과자가 어느 정도 보일 때까지만 넣어주면 돼요. 제가 이거 소스도 거의 다 썼는데 한 방에 이게 한 반통. 치토스는 164g짜리. 그리고 고기랑 양파 많이 들어가야 돼요. 살사 소스를 조금만. 제가 한 5숟갈 넣었거든요. 한 2.5숟갈 내지 3숟갈? 3숟갈까지 괜찮아요. 그리고 사워크림 소스 조금만. 한 요만한 동그라미 한 2개, 3개 정도? 그러면 아주 딱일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치토스 맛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치토스를 제 까만 거 샀잖아요. 매콤달콤한, 매콤한 맛. 이거거든요. 이 간이 세니까 좀 삼삼하게 드시고 싶으신 사람들은 치토스 빨간색, 그 바베큐 맛. 야, 외국 사람들은 이런 걸 밥으로 이렇게 먹는구나. 그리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런닝맨도 나가게 됐잖아요. 런닝맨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 정글밥도 지금 계속 방영 중이죠. 정글밥 시즌2 페루밥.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또 위대한 가이드라고 MBC 에브리원에서 하는 건데, 위대한 가이드 시즌2 4월 8일 첫 방이죠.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업로드 될 때가 4월 8일 이후일지 전일지 모르겠는데 많은 사랑해 주세요. 그거 다 먹었어. 저는 생일이 2월 22일이거든요. 222. 제 생일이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제 생일이 오면 겨울이 끝나간다는 거잖아요. 전 겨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생일이 오는 거를 그렇게 환영하지 않아요. 건강하게, 과자 밥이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두유. 두유를 먹으면 짠기도 잡아주고 단백질도 채우고 고소하고. 아니 이거 이렇게 생긴 이거 이렇게 끝에 남잖아요. 이거 어떻게 안 남게 못하나? 아 참. 어쨌든 오늘 처음 해본 치토스 밥, 과자밥 만들어 봤는데 맛있네요. 하여튼 이제 봄의 시작이니까 조만간 뭐 벚꽃도 필 거고 그럴 건데, 다들 잘 지내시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